Destroy all targets and return safely to the base. Good luck to all units.
그 원수나? 아,
비나 뛰자.
네.
심플하게.
예.
바로?
어, 일단 내가 열어볼게. 음, 일단 넘어가지 말고 그냥 깡으로 한번 열어볼게. 없다. 어, 오른쪽 넘어가실 수 있는데 이제 가보자. 부시포 오케이 오케이 그 가봐.
개구 타, 개구 타 타볼래? 개구 개구 다 타봐.
자,
아, 간다.
머리로 머리로.
아, 폭 까줘봐.
오빠 왼쪽 보면서 가. 나 오른쪽 보면서 갈게.
고고고고고.
일각도 말해줄게.
삼거리 사운드 있어. 삼거리 사운드 있어.
비숍만 잘 막아줘.
네.
오고 있다.
야, 뒤치 사운드인가?
야, 야, 이 터널, 이 터널 필, 삼거리.
뒤치 온다. 뒤치 온다. 뒤치 다운.
뭐야?
삼거리 사운드 있다.
근데 이건 미우가 갈문어포 까서 이겼다. 그걸로 잡아가지고.
여기 창고 되게 좋은데? 창고.
패스 없어 패스 없어 오른쪽.
이낙지가 B쪽 같고 용혁이 형이 센 쪽?
에방스나 다이. 아, 매점스나 다이.
어, 좋은데? 빠르게 쭉 가도 돼.
매점 에이설때 있다. 에이설때 있다.
갈문아 총 맞았다. 갈문아 맞았다.
에이설때 다이, 에이설때 다이.
갈문아 있어. 갈문아 있어.
에이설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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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설때 피백, 에이설때 피백이야.
알았어, 에이설때 있어.
라스트 에이설때 피설하자, 피설하자. 라스트 에이설때야.
피백이요, 피백이요.
날개 잡아 잡을 거면 잡아.
어, 에이
나 간다 나 간다.
어, 무적설 좀, 무적설.
근데 잡을 거면 잡아도 돼.
체크로 갔어요. 삼거리 조심.
무적설 좀.
문제 어디 쓸래?
나 여기.
아, 창방,
창방, 창방.
창방?
네, 창방.
우리 교전 중, 창방 교전 중.
물총인가? 소리는 난 소리가 형 건지 용혁이 형 건지 모르겠는데.
아, 나 이번에 턴이 안 나온다. 빠르게 한번 하려고 그래.
여기 아, 센을 넷이 봤거든요 아까?
나갈 것 같은데 게임이 너무 빨리 끝나.
오른쪽 안 넘어갔어.
갈문안 맞은 거 없어요.
안 보이는데 삐. 이거 혼자 창방 들어와 있는 거 조심해야 돼. 여기였나?
B부대 라플, B부대 라플. 하나 찍혔어.
매점 나온다. 매점 깔짝이. 야,
둘둘둘둘.
야, 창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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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방.
들어왔다. 라플까지.
에방 들어왔나 보다.
창다운, 창다운, 창다운.
야, 바로 앞에 피오씨, 바로 앞에 피오씨.
미야 나가면 돼. 미야 나가면 돼.
어, 매점 조심해, 매점 조심해.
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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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점 다이, 매점 다이, 매점 다이.
에이 설악해.
센멀리, 센멀리, 센멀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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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봐, 살아봐.
하나 하자, 설 하나 하자.
엔들설?
삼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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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거리.
죽여도 돼.
나 볼베로 도는 중.
B쪽 B쪽 상거래 갔나 본데?
비치 한 명 보고 있지.
에, 에 지금
나 볼베로 돌아왔어.
아, 뭔 애들야?
어디 어디?
센.
나이스.
이거, 이거 다시 넘기는 게 용민이 형 날라가다.
와 근데 이거 그냥 정신을 못 차리는데 좀 이게 이런 구조였나?
나는 왜 헤드만 하냐 맨날.
<laughs> 어이가 없다 그냥.
아니 두 번 할 때는 반대였는데.
이거 갈문 앞 강당 어, 도적반 필.
야, 매점 칼 매점 나왔어. 매점 나왔어.
아,
아이고 이거 미나 피치씨 미나 피치씨.
매점 들어왔어. 매점 들어왔어. 아, 큰창 들어왔어.
벽- 벽 맞고 벽 맞고 잘 튕겼다.
창,
짧게 튕길 줄 알았는데.
야, 한번 신나 긁어봐 이거. 어차피 창 있어.
돌격반 피 일.
아, 피 칠십.
잘해.
창이랑 야, 어, 언더 지른다.
언더 지른다 언더 지른다 언더.
언더 지른다. 언더.
아 까비.
아, 피사시.
도적반 필에 푸르렁 피 사십에 유빈이.
그래.
창방 해방 창방 해방.
킬 먹고 킬 좀 타봐. 오.
아이씨 미나.
뒤치 온다 뒤치 온다 뒤치 바로 뒤치 바로.
까비.
야비.
오케이, 우리도 이제 천천히 하자.
아, 또 에방.
그냥
미우가 갈문아폭 되게 한번 다시 해볼래?
이거 그냥 안, 그 타이밍 맞춰서
이번에 갈문폭 같다.
매점 시작한다 매점 시작한다.
아프지?
아 나 반응이 안 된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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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아야 이게 나 진짜 나.
얘들아 죽어야 돼. 버려 버려.
어 반응이 안 되는데.
어, 애전.
들어왔겠다.
유빈이, 유빈이 여길 탄단 말이지.
예방 내가 봐줄까? 어?
이런 안 보여요?
그래.
어, 오빠가 롱 봐줘.
위에 폭 없지? 아, 갈문.
네, 없어요. 이런 안 보여요?
되게 라플. 그 다음에 피쇼 나왔다.
나온다. 피션 나온다. 아들이가 이러네.
삐쇼 지른다 삐쇼 지르는 느낌인데?
개부 탈 수도 있다.
이런.
너 이런 가지면 돼.
피 삼십.
나이스 나이스. 이거 무쿵도 삐고 에이스나 하나일 텐데 에이스나 하나일 텐데.
유빈이도 A.
아 정면 스나다. B 정면 스나.
이렇게 창도 있을 거예요, 유빈이.
앉아줄래 앉아줄래?
창방.
나이스 잘 밀었는데. 맞지 맞지. 나이스 삐 삐.
어,
점프해서 가야지.
그냥
아프지? 거기 말고. 어, 야 존나 많다 그냥.
아,
까비 까비.
Blue team wins.
흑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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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폭 뺐어요, 저 갈문.
갈문 갈문
삐롱 스나 없고?
B 오른쪽 누구?
얘 진짜 존나 깐다.
갈문 앞 깠어?
아니요, 안 깠어요.
어, 허벅지 보고 아니야? 씨발?
그냥 A 버리자 이거.
허벅지 보고인데?
지금은 이, 이번 라운드는 버려야 돼. 끝?
아니 근데 어 근데 스나가 저렇게 공짜로 먹고 있는 거를
기다려봐.
어, 있다. 에방 들어와.
머리로 와볼래? B 머리로 와볼래?
빼긴 해.
형 저
아싸리.
네.
나 개구야.
머리로 와봐.
나 개구야.
오빠 에방 버려?
아, 버려봐. 뒤에까지. 어, 사운드 쳤다.
왔어, 왔어, 왔어.
아, 사운드 세면 안 되지.
앞에 깐다. 긁으면서 가. 어, 나 봤니?
삐부대 다운. 아니, B부대 B도 피사십, B부대 D 피사십.
뒤에 까.
언더, 언더, 언더.
아, 포.
아, 방.
나 이거 피방 사이.
돌격반 필이야.
나 이거 불비스나야, 불비스나.
돌격반 필.
오케이.
삼거리.
어, 언제 거기?
에방의 불배의 삼거리.
형, B 머리로 볼까요?
어, 내가 갈게.
어, B 부대.
B부대 보면서 가야 돼. 있을 수도 있어. 안 먹어놨네.
돌격반이 삼거리였대요. 일단 불배스나?
어, 지금, 지금.
아, 언더 지르는 거 모르긴 하는데.
스캔했다, 스캔했다.
그러네.
삼거리 사운드, 삼거리 사운드.
이거 역으로
B롱 잠깐 몰라.
왔다.
은주가 언더 지름 대박일 것 같긴 한데.
건우 형 앞에.
내가 언더 질러볼게.
어, 어 이거 이제 B롱 몰라. B롱 안 버렸다. 어, 은주 역으로 언더 지르자.
피방 버림.
얘 무적, 아, 몰라.
누나 사운드 됐어요, 사다리.
무적도 올려놓게.
형 그리고 이제 B롱 몰라요? 어, 은주야 이제 나가봐 나가봐.
형, 롱 내가 볼게. 롱 내가 볼게. 롱 내가 볼게.
상거리 나가봐. 무조건 있거든? 오른쪽 봐봐. 그래서 왼쪽 봐봐.
믿음 포즈야.
어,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불비스나 다이.
비쇼 나왔다.
이거 B롱 몰라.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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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B, B롱 B쇼 안해. B쇼 안해. 은주야 B쇼 안해.
비쇼 안에 있어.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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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형.
B쇼 안에 피오십에 B롱 없어.
비쇼 피오십, 비쇼 피오십.
B롱 클리어.
비쇼세.
B쇼 안에 있어 그대로. B롱 클리어였는데.
어. 한 명 못 봤어, 내가.
아, 유빈인데.
유빈이, 어, 왔다, 왔다, 왔다.
아이고
아.
피었지, 피었지.
아이고.
아이고.
B부대 뒤에 B로.
아이고, 내가 그거 할걸.
아.
그냥 자리만 지킬걸. 까비.
아, 조정 잘했는데.
아니야 근데 은주 양각되는 자리라.
음, 음.
까비. 잘했어 잘했어. 아 근데 빗나간 거 허벅지 보고 같았는데. 그리고 저기 뭐냐 창패스 좀 해봐요. 턴 나오면.
나 하려고. 나, 나, 좀 내가 하려고.
아니 창패스 이게 존나 까다로운데. 매점 매점.
아, 씨발. 아, 뺄 거야?
와씨 얘 밀탔는데?
알무나 맞은 거 없어요.
걔 오늘 주사위 육이다.
아.
톡.
에방포. 매점 나온 거.
창방, 창방, 창방사.
나이스.
아, 필이야.
알무나 포.
천천히 해봐.
설대 설대 설대.
설대, 설대.
어, 나이스.
아, 체크!
아!
안 보이고.
아.
첫발 아깝다. 애설대 안에 깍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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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체크 피일에 에이설 때 안에 건우요.
깍두기 있어.
네.
이 매점이 해야 되긴 하는데 뭘?
비쇼 질러볼게.
잠시만요. 저 피일이라 근데.
아 필이야? 그러면 빡, 빡이네.
네.
용혁이 형이 필인데?
아, 제발. 아, 샷발.
아이고 아이고.
이,
샤도바.
은주, 은주 여기 막 옆으로 가면서 해야지.
위에 한 발 셌어?
샤도,
아니
샤도바 났어.
Blue team win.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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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창패스 바로 해볼까?
그럼 좋긴 하다.
아 이거 나는 푹 빠지고 해야 될 것 같은데.
매점폭 유빈이 피사십. 유빈이 피사십. 매점폭 맞았어요.
많이 넘어가니 이런.
이런 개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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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혁이 형 피일에 중적폭 하나.
아 매점스나. 아, 아 피 삼십. 어 나이스. 이거 유빈이 필이야 유빈이 필.
래퍼 있다.
개구 개구 뺐지.
아, 내가 가볼게.
체크.
이거
체크에 비상거리.
아, 불배, 불배, A 설대, 불배, A 설대. 체크도, 체크도, 아이고.
체크 체크. 에, 이거 엘베랑 엘베
아.
A 설대, A 설대, A 설대, 불배.
엘베 불 불배 도는 모선인데?
이거 용혁이 형이랑 유빈이 똑같아.
뭐야?
아프지?
아, 안 보여, 안 보였어.
오른쪽 있다. 나이스.
어디야?
나이스.
어?
엘베 간다.
아니 불배가
체크 간다.
A 설대도 있었어.
체크 간다.
<laughs> 아니 불배가 스나였어?
체크 간다. 유빈이.
아 진짜
이게 어디야?
네.
아, 평 질렀다.
브리핑 좀.
아이씨.
어디 어디 질렀다고요?
야, 너가 좀 흔들어야 돼.
삐질렀어, 삐질렀어. 아니 불배가 스나였어? 아 진짜.
뭐지? 까비?
잘해, 잘해.
좀 디테일하게 할 수 있는 만큼 해보자.
네.
방금도 불배 스나라고 말해줬으면은 내가 잡아줬을 텐데.
로이더 형이 센터 갈 거야?
제가 갈까요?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그럼 내가 남은 데 가...
나 B 오른쪽. 안, 안 걸렸어.
삐폭대기 한 명 해. 삐폭대기 한 명 하면 되겠다.
나 세게.
네, 폭파할까요?
어 하고 싶으면 해, 뮤야 하자.
갈문 앞으로 갈게요.
어 니가 해 카운트.
하나, 둘, 셋. 에방 하나.
뒤에 있다. 뒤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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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에방도 이거 담배빵 위에
형 폭대기 풀어야 돼요. 폭대기 풀어야 돼요.
아 필인데? 야 필 많아.
돌격반
아, 아 유니 보고 있어.
형 센전 못 갔지. 아이, 겁이다.
내가 피쇼딘, 오빠 피쇼딘
에방 하나?
어.
찍어줄게.
아니야 유빈이 필이야.
이거 예, 잠깐만 이거 창패스 알아?
유빈이 필.
어, 알아, 알아.
유빈이 필이야. 유빈이 필.
형 센전을 가보실래 차라리? 왔어? 그럼 내가 뺄게.
나 피쇼딘 찍고 있어.
로이드 형 한 발.
일단
야, 사운드 있다.
그거 기억한 거 필이에요.
기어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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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빈이.
숫자 사십.
다시, 다시 왔어, 다시 왔어, 다시 왔어, 다시 왔어.
다시 왔다. 다시 왔다.
갈문 앞도, 갈문 앞도.
또 갔어, 또 갔어. 창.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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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다 있다. 여기 에방 아니야?
아, 나 에방, 에방, 에방.
에방 아니야?
에방, 에방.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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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피 사십오, 사십오. 패스, 패스, 패스,
패스했어,
아, 패스
패스.
패스했어.
매점으로, 매점으로.
만난다 은호야.
야 센 나간 거 같은데? 잔디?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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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어, 뭐야.
나이스, 나이스.
가봐.
아, 뭘 기어갔다.
<laughs> 기억.
기어오고 지랄 염병하고 있어.
형 그럴 때 안 쏘고 그냥 보내준 다음에 그 나오는 입구를 째는 것도 방법이에요.
창폭 맞은 거 없음?
형님, 이거 제가 혼자 한번 해볼게요.
야, 피숏 한 명 있지.
어, 나 있어, 나 있어.
아이고.
에방 푸르르잉 필. 아, 죄송해요.
아니 아니. 센 백업 되나?
혼자
돌격반 필이다.
나 센 왔어.
도,
나 악어, 아, 나 악어까지 먹었는데?
나 센 왔어.
돌격반 필이야. 돌격반 필. 스나 바꿨다.
돌격반이랑 푸르르잉도 필.
아, 나 반샷 맞았어. 버니 형 걸렸나 보다.
스나, 스나. 에방 스나.
창 패스 하겠다. 창 패스 하겠다.
어, 나 보는 중, 보는 중.
창, 창 앞에 뭐 있었는데?
에방 라플까지.
나 악어야.
야, B쪽 사운드.
푸르르,
에방 라플 있어.
에이 봐. 나 필.
푸르르잉도 필.
나 이제 바닥이야. 아, 에이,
어, 우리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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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언더, 언더,
에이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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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둘.
아.
언더. 에이, 이거 푸릉 이, 푸릉 피 이십에 미나씨 피 사십.
어, 그 프레임 필. 어.
아, 예샷 간다.
이거 갈문아, 어, 창방, 창방에 언더,
나이스, 둘 다,
아, 프레임 필이야.
창방에 언더야, 이러면. 체크 조심해야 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에필.
프레임 필, 피 이십, 피 이십.
나이스. 라스트 창방.
어,
패스 했나?
나왔어, 맞았어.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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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아, 아,
갈문아, 갈문아, 갈문아.
날개, 날개, 날개.
어, 나이스.
끝나가지고 맞았어. 나이스.
정신 나갈 것 같아. <laughs>
이번에 개낙 조심해봐야 돼. 이번에 폭대기 한 명 하지?
이거 매점폭, 매점폭에 상, 매점폭에 상패스,
매점폭, 매점폭, 매점폭.
쭉 꼭대기 해볼래?
상패스 있어요?
내가
물급박 피 팔십이야.
창패스 했어? 세형 패스 했어?
상패스 있어요. 네,
아이고.
아이고,
상패스 있어요.
아, 좋됐다.
폭대기 풀어야 될 텐데.
어, 폭 잘못 갔어.
갈문, 센 나왔어요. 센 나왔어요. 센 나왔어요.
아, 맞아?
야, 기어서 많이 갔다. 기어서 많이 갔어. 기어서 많이 갔어. 아이고, 나 풀 맞고. 아, 센 질렀다. 센 질렀다. 체크 조심.
매점 둘이고,
아, 필이야.
아, 오빠.
아, 엘비 하나 갔다.
아, 튀었다. 아니, 아니, 센 죽었는데 왜 센을 안 먹어서 줘.
매점 셋, 매, 에, 이거 애설대 셋이고,
간 거 아니야?
안 거야.
용, 용, 어.
애설대 셋에 체크 하나고,
이거, 용모형 피 십팔이야. 용모형 피 십팔. 형 킬 먹어도 돼, 일단. <coughs>
유빈이가 매점 쓰나였어요?
해봐.
이거 우리 창폭 누가 까지? 은호가 까나?
내가 아까.
그 다음에 창폭 하나 더 깔 사람이 필요한데?
내가 내가 한번 넣어볼게.
아니, 그니까, 아니, 센 싸울 때, 싸울 때 넣, 넣어야 될 듯?
어, 근데 이거 브리핑, 어.
이거 용민이 형 제가 폭 넣을 테니까 센스나 한번 봐주실 수 있어요?
센스나 내가 할게.
매점폭. 아, 나, 아, 센머리폭이다, 이거.
아, 나 필. 센 날개 폭도.
패스.
아, 상패스 아래, 상패스, 상패스.
아, 창, 창 벌써 갔다. 창 벌써 갔어.
이거, 내가 체크랑, 체크랑 센 왔다 갔다 하면서 할게.
센 나와요.
샌들, 샌들, 샌들.
아, 센 나와 있다.
날개들이야.
됐어요, 됐어.
예?
아, 됐네. 설 안 주게 해볼래? 은호야? 혹시 모르니까?
어, 그러니까 그냥 가, 가, 죽으려고.
서, 애설 때 안에 있을걸? 애설 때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아이고, 애설 때 봐야지.
아,
이러면은 거의 올막을 해야 되네? 설 똑같으니까.
이거 좀 해보자, 해보자.
음. A.
음. 미우야, 아까 너가 갈문아폭 간 거야?
어, 언제요? 방금요? 방금
어.
원래 센이 힘들어.
나온다. 네. 근데 이거 폭이 매점폭,
매점폭.
아,
매점폭, 매점폭.
상방 유빈이 피반?
갈문앞 용혁이도 피반. 피반 다운.
유빈이 피반이고,
오빠 혼자 봐야 돼. 나 쇼 보고 있어.
천천히 해봐 이거.
미야 천천히 해봐. 나 창 보고 있어.
나이스.
응.
유빈이 피반이에요?
미유
이거
오케이, 미유
잡으러
저 피일이라,
필이네.
오겠다.
저 피일이라 나올 거거든요?
날개, 날개가 날개 미유야.
아 이거 체크 모른. 아 오구나.
지금 질렀어요. 질러서 체크 없어.
아 야 악어 죽으면 안 돼.
아니 나 안 죽어. 나 뺐어.
잡으러 올 수도 있다.
에방 사운드.
건우 형이면.
아 나 쪽 뺐어 쪽 뺐어.
이거 기억한 거 몰라요? 갈문에 샘말리포, 샘말리포.
포포포포 세물포 세물포.
이거 기억한 거 몰라요?
오빠 쇼 좀 찍어줄래?
야, 에임 뜨잖아 너한테.
어.
기어가면 너 위에 위에 있으면 에임 떠.
아, 다운.
위에 있으면.
배고파 피 팔십 정도 돼?
아, 패스 상패스
창패스, 창패스, 창패스,
넘어갔다.
상패스 상패스.
창패스.
아, 쇼 좀 찍어줘, 쇼 좀 찍어.
은혜야 넘어 은혜야 내가 볼게. 은혜야 내가 볼게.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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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창패스 있고, 갈문, 나, 갈문 앞스나? 유빈이 필, 유빈이 필.
아
갈문앞스나에 창패스 했다네. 날개 잔디 잔디.
아, 이거 화단에, 화단에,
나 깍두기야.
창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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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방에 날개 창방에 날개. 나이스 나이스 창방 창방 창방.
유빈이 필, 라스트 필, 필.
나이스 와.
나이스.
오.
어 은주 나이스.
어 매점폭 이번에 창폭 말고 갈문앞폭 까볼래요 너야?
아 내가 갈문아포 깎게 그럼.
어어. 그냥 무지성으로 매점폭 계속 가는데.
갈문아포 깠어. 맞은 거 없어.
안 맞아?
안
오케이 오케이.
이제 이제 폭대기지.
마, 맞은 거 없어. 맞은 거 없어.
오케이.
아.
폭 썼어요, 형.
음.
이번에 이 아.
삐조심 삐조심
가자 가자.
왔다 왔다 왔다.
삐조심. 삐 왔다 삐 왔다. 나 삐갈게 삐갈게.
안 왔어, 안 왔어.
네.
아니야 입구에 입구에 찍혔어 입구에 찍혔어.
안 왔어, 안 왔어. 하긴.
음.
사운드 있어.
피쇼 알아?
몰라, 몰라. 들어가는 거 몰라.
센터에서 보고 있나? 야 봐주라.
아 아니 우리 센 우리 센스나야.
폭대기 한 번만 봐줘.
어 센스나야.
제가 뭐야?
어 아니 아니야 포지 바꿔도 돼.
어, 어디요?
아니야 보긴 보긴 볼 건데 A가 이름 좀 약해가지고 해볼게 해볼게. 미야 약간 소리 나는 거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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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맞다, 다 왔다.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포.
이거 매점, 매점.
아, 내 거야.
매점.
아 타이밍. 아 비쇼든으로 왔다.
나이스.
에방 멀리.
비쇼든 나이스 다운이네.
아오. 아 피셔 다이고.
그 다음 에방, 에방 유빈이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이야
멀리, 멀리.
아 피셔스나 아 껴있었구나.
스나 둘이야.
서드 안에 들어간 게 없었구나.
하나에 에방이었대.
피셔스나 껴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라스트 에방스나였대.
어, 유빈이 에방이.
한참 전이야 근데.
에 다시 다시 찍힌다 미야. 다시 찍혔다 다시 찍혔다.
피롱 조심.
네.
어
위에 어디야?
우리 에방 먹어놨어, 오빠.
우리 에방이야 우리 에방이야.
아 이거 체크 나오면 그냥 죽을게.
어 잠깐만 미유 쪽 사운드 있지 않았어?
어.
그러니까요. 들린 것 같은데?
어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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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체크래 미유야.
나이스. 어 사운드 사운드 잘 들었다.
나이스.
와우.
매치 매치.
막으면 서로 매치인데?
잘해, 잘해.
도쿄야 이번에 어디 폭 갈까?
서로 매치. 아 너 느낌으로 해 은호야.
그냥 창방으로 깐다?
어차피 아다리야. 어
어.
나 B 오른쪽 넘어옴.
맞은 거 없어요?
아 나 삥났다 이번에. 어.
에방 대기하다.
에방 쓰나?
센 멀리폭. 아, 뭔 폭이야?
아이고.
갈문앞, 갈문앞, 갈문앞.
잘못.
나왔어요?
오빠 쇼딩 찍어줄게.
아, 나, 나왔다는데?
어.
A,
저희 센스나
아니야,
A 한 번가.
아니에요.
센클이야, 센클이야, 센클이야 일단.
우리 쌤 보고 있잖아. 쌤 보고 있어 우리.
뭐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꺼낸 거 해야 될 것 같아.
한국 안 먹고. 센전 가지고.
이거 피쇼딘, 피쇼딘.
어, 쇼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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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딩.
아, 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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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다.
삐야, 삐야겠다, 삐야겠다.
머리 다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머리 하나 더.
하나 더.
어, 뭐야, 센 뺄 거야? 내가 센 볼게 그러면.
나 악어까지 악어까지 먹어볼게.
삐부대 뒷폭, 삐부대 뒷폭.
아, 삐. 이거 삐우겠는데 쇼딩 몰라, 쇼딩 몰라.
나 악어까지 먹었거든?
쇼딘.
형 먹었어? 아, 못 먹었네.
아니야, 못 먹었어요.
아, 삐머리, 삐머리 둘.
삐머리, 삐머리, 저기, 삐머리, 삐, 삐셋, 삐넷, 넷.
삐부대, 삐부대 갔어.
삐롱 둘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나이스, 나이스.
삐롱 둘 빠진다.
아이고.
아 이거 삐롱 삐롱 삐롱.
아, 삐, 삐부대들, 삐부대들.
설 이제 한다.
삐롱 삐방 하나 뺐어, 삐방 하나 뺐어.
설 이제예요?
피사십 둘이야, 피사십 둘.
설하는 애 한 명이랑
아,
돌격반 피사십. 그 다음에 피쇼 앞에 하나 있었고.
저거 돌격 봤냐?
네.
아,
아 까비.
형 이러면 끝났어. 역전 응, 응.
끝났네 이러면 맞지?
자살 자살하면 되나?
안 될까요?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지금 킬이랑 다 안 되잖아.
삐방.
뭐야.
삐방들.
일, 이방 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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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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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laughs>
제발 제발 제발.
연어에
어?
뭐야?
뭐야, 뭘, 이런 건가?
아니, 고탭도 안 하고 뛰어갔는데.